저도 디스크가 터진 적이 있단 말이죠. 뚝 하는 거예요. 한 3, 4일 동안은 못 움직인 거예요. 아파가지고. 이제 MRI 찍어보니까 3, 4, 5 다 터졌나? 그냥 디스크 터졌는데 6개월 뒤에 몸무게 반을 드는 거예요. snatch는 24개, 24kg를 100번씩 하고.
This world, it's so unkind. One day you're king, the next you're crucified. What good is
허리 디스크라고 하면 추간판 이 구조가 뒤로 삐져나와서 뒤에 있는 신경들을 눌러서 신경 관련된 질환이 나타난다. 디스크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진단명으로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원래는 얘기를 하죠. 추가 그 척추추에 가는 사이가 파는 디스크예요. 척추뼈 사이에 있는 판이 뭔가 문제가 일어나서 증상이 나는 거를 이제 추간판 탈출증, 이제 의료인들이 쓰는 용어고, 근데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할 때는 그냥 디스크 질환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편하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안에 있는 물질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부풀어서 신경을 누를 수도 있는데 원인들은 굉장히 다양해요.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이 구조가 불안정한 디스크를 꽉 찌부러뜨려서 뒤로 터트릴 수도 있는 거고, 동작들이 좀 과한 동작이 나와서 뒤로 터트릴 수도 있는 거고, 위아래에 있는 구조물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오랫동안 왔다 갔다 하면 여기 느슨해지고 이제 찢어지려고 하잖아요. 그런 상황이 계속 있다가 어느 순간 한번 탁 터지기도 하고. 연구들에 따르면 요통이 있는 사람이 햄스트링이 타이트한 경우가 많더라라고는 얘기를 많이 해요. 골반뼈에 다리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햄스트링 짧으면 골반 뒤로 이렇게 돌리게 돼요. 아니면 여기 타이트한 상태에 골반이 앞뒤로 움직임을 좀 제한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딱 고정된 상태에서 사람이 허리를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러면은 허리에서 움직임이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얘네를 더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디스크가 약해지는 거죠. 내가 물건을 뭐 잡거나 밑으로 허리를 숙인다, 이렇게 숙이게 되잖아요. 이렇게 와줘야 자연스럽게 숙여져요. 근데 만약에 햄스트링이 짧다, 숙이려고 했는데 이걸 뒤로 못 가는 거죠. 여기가 짧으니까. 그러면 허리를 숙일 때 이렇게 숙여줘야 돼. 얘를 더 많이 써야 돼요. 그러면은 이 뒤에 있는 조직들이나 뭐 인대들이나 디스크들, 얘네들이 더 자주 늘어나게 되거든요. 이게 계속 반복되면은 거기가 턱 끊어지게 돼요. 근데 인체에서 그게 제일 많은 부위가 허리에서 보면 4번, 5번, 걔 위치가 이제 딱 여기에요. 골반 있는 부위. 척추뼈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면 좋은데 얘가 안 움직이니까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게 이 부위예요. 햄스트링이 유연해져야 골반도 같이 움직이니까 허리 쓸 때 그나마 좀 유리해지는 거죠. 운동하는 쪽에서나 아니면 의료인 쪽에서나 다 허리 문제 있다면 장요근을 1번으로 보는 근육 중에 하나예요. 요통하고 혹은 뭐 디스크하고 관련 있을 가능성이 높은 근육이긴 해요. 요근은 어떤 거냐면 이 허리뼈에서 거의 옆에 붙어 있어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 고관절, 다리에 붙게 되는 근육이에요. 그 길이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요근이 하는 역할은 이 허리가 비틀리지 않게 가운데 이렇게 실이 쭉 있는 거예요. 이 실이 팽팽하면은 얘가 막 안 비틀리겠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요근이에요.
반면에 장골근은 어떤 거냐면 이 골반에 붙어요. 장요근하고 비슷한 데 붙거든요. 얘 자체만 왔다 갔다 시키는 거에 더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러면 햄스트링하고 비슷한 기전으로 장골근 같은 경우가 짧아지면 이렇게 되겠죠. 이 상황에서 뭘 찝으려고 하면 여기가 되게 뻣뻣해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겠죠. 이 굴곡을 엄청 많이 만들어요. 얘가 너무 과도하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하지도 않고 적절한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사진 찍은 것처럼 그대로 있는 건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이걸 만들어준 능력이 있어야 돼요. 추간판 탈출증의 정의는 얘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튀어나와서 증상을 일으키는 신경 관련된, 튀어나왔는데 아프지도 않고 디스크 증상도 없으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전혀 무서울 거 없습니다. 증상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통증이 있거나 정상적인 기능을 못하거나 그거는 이제 질환이 돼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는데 그걸 질환으로 부르진 않죠. 환자들은 그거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다리 저린 것도 없어졌고 근력도 다시 돌아왔고 허리 아픈 것도 없어요. 그러면 두 번째로 물어본 게 뭔 것 같으세요? 디스크 들어갔나요? 근데 그거는 꼭 필수 조건은 아니에요. 낫는 거에 있어서. 다시 원상복귀 시킨다는 개념보다는 좋아하는 활동이나 내 직장 생활이나 이런 거에 할 수 있을 만큼 다시 만들어줄 수 있는가, 그 정도 수준까지, 아니면 그거보다 더 강하게 해줄 수 있는가, 이게 재활이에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엄청 원해요. 디스크 터진 거 다시 넣을 수 있는가. 근데 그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증상이 없으면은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보죠. 완치라고 볼 수 있죠. 디스크도 뭐가 찢어져서 다친 거잖아요. 살 찢어지듯이. 다쳤을 때 회복할 수 있는 기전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예요. 하나는 손상이 났을 때 염증을 관리를 해줘야 돼요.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걸 소염이라고 하고, 또 하나는 상처가 났으면 이 소염할 애들, 찌꺼기들 이런 애들이 생기면 얘네들 좀 빼줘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얘네들이 회복할 재료들을 넣어줘야 돼요. 그게 영양을 넣는 거예요. 복구시킬 재료들을 공급해주는 걸 이제 영양이라 볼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단백질들이 필요한 거예요. 수분 같은 것도 필요할 거고, 단백질을 우리가 먹으면 아미노산을 딱 나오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런 데들이 이제 이런 구성을 만들거든요. 근데 그 영양분이 함유하고 있는 거는 혈액이에요. 혈액은 혈구 성분도 있지만 영양분이 녹아있는 물 같은 거거든요. 흡수되고 잘 들어가야지 건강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판이 만약 이만큼 두껍다, 이 겉에만 혈관들이 이렇게 좀 분포가 돼 있는데 얘들의 수분이 흡수가 되려면은 질근질근 눌러줘야 돼요. 옆에서. 쉽게 말하면 움직임이 계속 나와야 돼요. 뼈하고 뼈 사이, 디스크 사이에 적당히 넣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도 해야 되고 영양 공급을 충분히 좀 들어갈 수 있게. TV에도 많이 나왔고 이 허리 재활 전문가들도 많이 알고 있고 인정하는 스튜어트 맥길이라는 교수가 있어요. 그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이 디스크 조직이나 이 주변의 상처난 조직들을 건강하게 만들려면은 보호도 필요하지만 로딩도 필요하다고 해요. 부하도. 스트레스가 들어가야 돼요. 압력이 들어가야 혈액이든 영양분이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저도 디스크가 터진 적이 있단 말이죠. 저도 운동 관련된 자격과정 준비를 한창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주차를 하고 이제 나가려고 했는데 여기 기둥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못 나가겠네 해서 옆으로 이렇게 나갔죠. 뚝 하는 거예요. 뭔가 뭐지 하고 이제 나왔어요. 나와서 이제 주차장 이제 나가서 하려는데 주저앉은 거예요. 저 왼쪽 다리가 터질 듯한 느낌에 이거 그냥 아예 못 써요. 발가락도 못 움직이고 내가 움직이고 싶고 못 움직여요. 한 3, 4일 동안은 못 움직인 거예요. 아파가지고. 이제 MRI 찍어보니까 디스크가 터진 거예요. 왼쪽에. 3, 4, 5 다 터졌나? 완전 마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때 아, 이게 디스크구나. 허리는 전혀 안 아프고 24시간 내내 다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몇 군데를 갔는데 한 군데는 수술하자, 한 군데는 애매하다, 한 군데 수술 안 해도 된다. 근데 이제 제가 그때 6개월 뒤에 굉장히 조금 어려운 운동 자격과정 시험을 좀 두고 있었어요. 테스트가 되게 엄격하거든요. 예를 들면 내 체중의 반 정도를 한 손을 들어야 돼요. 그때 제가 80kg, 40kg 좀 넘는 거를 한 손을 들어야 되고, 뭐 kettlebell snatch 24kg짜리 kettlebell을 5분 안에 100개를 해야 돼요. 그런 것도 있고 고중량 가지고 뭐 하는 그게 있는데 그거를 6개월 뒤에 해야 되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준비를 한 시험인데. 그래서 엄청 절망감이 있었는데 뭐 한방적인 치료도 했지만 또 운동 치료도 좀 재활도 되게 열심히 했었죠. 그때 경험이 있어서 허리 관련돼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해봤는데 스트롱 퍼스트라는 테스트 그 시험 과정이거든요. 그걸 6개월인가 뒤에 합격을 했었죠. 그냥 디스크 터졌는데 6개월 뒤에 몸무게 반을 드는 거예요. snatch는 24kg를 100번씩 하고. 완치는 아니에요. 완치는 아니고 그 뒤로도 그냥 상당 기간 신경을 좀 누른 게 있었기 때문에 피스톨이라는 동작이 있어요. 한쪽 다리로만 스쿼트를 하는. 오른쪽 왼쪽이 좀 달라요. 지금 저는 허리 아픈 경우가 별로 없고 디스크 증상도 가끔 있죠. 다리 좀 저리거나 좌우 느낌이 좀 다르네 그런 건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운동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일상생활 다 하고 있어서. 피스톨 이렇게 가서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피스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피스톨 할 때 kettlebell 들고도 하거든요. 중량 들고도. 이게 피스톨입니다. 근데 왼쪽은 못해요. 신경들이 한번 이렇게 문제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되게 세밀한 조정을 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왼쪽은 제가 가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내려갈 엄두를 잘 못 내요. 이런 느낌 차이가 나는 거죠. 올라오는 건 되는데 그 미세한 느낌의 차이가 나요. 댓글을 잘 안 보지만 저희 운동 능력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사람이 많나요?
Stocking me must be Espanol.
아, 그래요?
I'm on a bull run. Everything looking up. Competition wondering.
베개를 베고 옆으로 누워서 폼 롤러에 다리를 직각으로 올려줍니다. 아래쪽 손은 무릎을 잡아 고정하고 위쪽 손은 바닥에 닿은 갈비뼈를 잡아 고정합니다. 어깨가 으쓱하지 않게 주의하고 위쪽 날개뼈를 바닥에 붙여준다 상상하며 몸을 돌려줍니다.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더 깊게 돌려줍니다. 다시 숨을 들이쉬면서 원래 자세로 돌아오고 총 8번 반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똑같이 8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골반 척추 안정화 및 협응 운동. 바닥에 누워 양쪽 무릎과 고관절을 90도 굽혀 들어 올린 다음 천천히 골반을 벌려줍니다. 이때 무릎의 각도와 고관절의 각도는 계속 유지한 채로 벌려주기만 해야 합니다. 허리가 과도하게 뜨거나 말리지 않도록 하면서 천천히 벌려줬다가 돌아오는 걸 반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닥에 누워서 마사지볼이나 폼롤러를 오른쪽 고관절 위에 놓습니다. 다리를 들어 떨어지지 않게 조여줍니다. 왼쪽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발로 바닥을 눌러 몸을 들어 올립니다. 양손을 바닥을 눌러줍니다.
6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5세트 반복합니다. 의자 끝에 앉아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완전히 펴줍니다. 허리는 아치를 유지한 채 천천히 숙여줍니다. 손으로 무릎뼈 위쪽을 잡아 살짝 눌러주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눌러줄 수 있습니다. 허벅지 뒤쪽 아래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동작 내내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15초 유지합니다. 양쪽 2세트 반복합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려줍니다. 발가락 끝이 45도를 넘지 않도록 살짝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발볼 아래 원판이나 책을 놓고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 손날을 골반이 접히는 부분에 놓습니다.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 쪽으로 실으며 손날을 고관절 접히는 부위로 세게 찍어서 골반 뒤로 밀어줍니다. 고관절 접히는 부위의 근육이 수축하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뒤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이 없어질 정도로 과도하게 굽히지 않습니다. 무릎은 살짝 바깥쪽을 향하고 시선은 정면을 향합니다. 내려갈 때 등은 구부러지지 않게 유지하고 올라올 때는 엉덩이로 호두알 깨듯 강하게 수축하며 일어납니다. 10번씩 2세트 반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에서 약간 거리를 두고 한 손을 팔꿈치로 기댄 다음 한쪽 다리는 박스를 밟아 체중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으로 골반을 눌러주면서 천천히 벽에 붙여줍니다. 이때 허리가 둥글게 말리거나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골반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10번 2세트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